말씀드렸듯이 그 동아퓨얼셀의 수소, 어, 이거 어디 갔지? 연료전지 그거는 이렇게 여기 제가 써놓은 대로 있고, 추가해서 말씀드리자면 동아, 동아퓨얼셀의 연료전지는 어, 저온 방식의 기술, 방식의 기술과 달리 백 도 이상의 배열 온도를 활용해 이동식 연료전지를 제조하는 방식이라서 기존 시스템에 비해 빠른 시동이 가능하고 크고 끄고 켜기를 자주 반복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동아퓨얼셀.
여기 내용은 없어가지고 제가 요걸 그냥 띄워놓을게요. 그리고 또 대량 생산 여부에 따라서 좀 비용이 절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동아퓨얼셀은 원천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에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 고온수소 연료전지 스택 설계, 안정화 기술, 차세대 발전 기술인 삼중 열병합 응용 기술 등 이런 토커, 특허랑 노하우를 다 기술 이전을 받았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 한번 드렸듯이 동아화성은 수소연료전지 스택 핵심 소재 기술, 고무 가스켓 제조 기술 특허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동아퓨얼셀의 연료전지 이 시스템은 여름철에 냉방 부하에 따라서 운전하는 부하 응답 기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부하 응답 기능.
예.
네.
그래서 기존의 연료전지의 그 시스템의 단점을 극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거는 제가 그냥 기사에서 본 건데 이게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 음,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것 중에 친환경 순수소 연료전지라는 걸 개발하고 있대요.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정에 벽걸이형으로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연료전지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예, 그래서 이거를 걸면은 소비자들이 직접 뭐 탄소 <laughs> 발자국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담긴 기, 기사를 봤는데 이거는 제가 확실히 잘 뭔지 모르겠어요.
벽, 벽걸이요? 어. 네. 어. 어. 네.
그래서 요런 게 있다.
어.
그래서 혹시 요 내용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음, 다 했어요.
쉽죠.
네, 아래 부분 요점 정리 보실게요. 연료전지 발전소의 핵심 부품인 스택을 국내 자체 생산, 원가 절감과 공급 안정성과 기술력을 확보하였으며, 연료전지 시스템의 설계부터 제작, 운영, 유지보수까지 전 과정 토탈 솔루션 역량을 갖추고 있는 회사입니다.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는데 국내 발전용 연료전지 시장 누적 점유율 일 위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초 일반 수소발전 입찰에 상반기에 낙찰 사업자 과반수 이상 두산퓨얼셀의 인산형 연료전지를 채택하였으며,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연료전지 시스템과 서비스를 공급하는 계약을 다수 체결하였습니다.
어, 세 번째 보시면 이제 자체 개발한 고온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에스오에프씨를 활용하여 고효율의 선박용 수소 연료까지 개발 중이며 트라이젠, 수소, 전기, 열 세 가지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국내 최초 제품을 개발 중에 있으며 어, 향후 복합 충전소 형태 운영 가능하고 지난 오월에 실증 마무리를 했고 하반기 본격 상업화를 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지금 매출이 그 가이던스가 조금 낮게 뭐 나왔나 봐요. 근데 이십삼 년 사 분기에 본격적 매출이 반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 분기에 어, 알피에스 프로젝트 한 건이 이제 완료될 수 있어서 기대가 되고 또 중국 매출 인식도 사 분기에 가능할 것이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 입찰 공개에서 수주 예정인 연료전지 규모 약 칠십 메가와트 이 부분도 사 분기 매출에 반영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섯 번째, 이제 에스오에프씨 도입으로, 어, 현재 그 이십삼 년 상업화를 위해서 이제 올해 이제 완공 목표를 갖고 있는 증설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여섯 번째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모빌리티 영역으로 어, 버스 지금 피엠에프씨를 발라드 파워 협력을 통해서 음, 파워팩, 모빌리티 파워팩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럭이나 이제 상용차에 많이 늘어날 거라 이십오 년 이후는 가시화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실시간도 파네.
네, 이상입니다.
음.